네, 안녕하십니까, 서리나무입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에프엑스 삼십을 산지 삼 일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따지고 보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저 유튜브 댓글 중에 뭐 질문이 있어서 제가 한번 답변 영상을 좀 만들려고 어, 지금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사진에도 혹시 이용할 수 있는지 를 이제 댓글로 남겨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엑스 삼십으로 사진을 찍어도 어, 퀄리티가 괜찮은지, 그러니까 이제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뭐 crop body들 있잖아요. 알파 육천육백, 뭐 알파, 알파 육천오백 그런 애들처럼 사진도 괜찮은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려고 어, 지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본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제가 오늘, 어제랑 오늘 해가지고 어, 시간이, 시간을 좀 내가지고 한 어제 밤에 새벽에 한 두 시간 정도 계속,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찍어봤어요. 그래서 그 야간에 찍은 사진들하고요, 그다음에 주간에 찍은 사진이 좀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사실 뭐 길게 보여드릴 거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어 어제 밤에 찍은 거, 낮에 찍은 거, 그랬을 때 사진 품질이 좀 어떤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먼저 어 주간에 찍은 사진부터 보면은 어, 괜찮습니다. 에프엑스 삼십 이게 사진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게까지 막 나쁘다라는 느낌이 아닙니다. 애초에 유효 화소 자체도 이천육백만 화소 정도 되기 때문에 사진이 깔끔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진을 몇 장 많이 좀 찍어 봤는데 어, 나쁘진 않은데 굳이 사진, 내가 사진도 같이 찍고 싶은데 영상도 같이 하고 싶어. 그 영상이 내가 시네마 라인이었으면 좋겠어. 그거는 조금 욕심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그러니까 사람이 좀 한 가지만 좀 해야지. 그러니까 어, 구독자분을 욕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저겁니다. 사진이랑 영상을 같이 하고 싶으면은 어, 알파 세븐 마크 포라든가 뭐 보니까 알파 세븐 알 파이브도 괜찮더라고요. 어, 이게 사진용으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영상으로 써도 충분히 괜찮은, 팔 케이까지도 나왔던데 <laughs> 그래서 괜찮은 느낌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진은 이제 기계식 셔터 있고, 그리고 사진 쪽으로 좀 더 기능이 많이 지원되는 그런 쪽으로 body를 좀 선택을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다고 해서 에프엑스 삼십이 사진에 부족하지는 않다라는 게 이제 제 종합적인 의견입니다. 어, 실제로 사진에 들어가는 기능들이 몇몇 가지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어, 인터벌 촬영이라든가 브라켓 촬영이라든가 어, 그런 타임랩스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인터벌 촬영이 이제 뭐 타임랩스죠. 그런 촬영도 이제 가능하고, 어, 의외로 신경을 좀 썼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종합적인 제 결론은 사진도 나쁘진 않다. 어, 사진도 나쁘진 않지만 어, 굳이 사진을 같이 하고 싶다면 에프엑스 삼십은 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어, 그게 이제 종합적인 제 의견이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저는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영상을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프엑스 삼십으로 찍은 영상들을 많이 찍어서, 어, 영상으로 만들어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누가, 누가 이제 에프엑스 삼십을 써야 되고 누가, 어, 이걸 쓰지 말아야 되는지, 에프엑스 삼십 쓰지 말아야 되는지를, 어, 영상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리나무였습니다.